아니요. 오늘 방제 보니까 노래 노래 핀볼 봤습니다 했는데 거기 방제가 또 뭐였더라? "왜 왜 이거 시키냐." 막 이거였던 걸로 알 아는데.
음 어.
저 생각보다 엄마한테 관심 많음.
<laughs> 저 죄송한데 근데 제가 언제부터 엄마가 된 거죠?
그 버축대?
<laughs> 어쨌든 때 저 죄송한데 제가 중미 쪽은 제가 그때 가르쳐 드릴 수 있는 게 없었었어요, 제 기억상에.
<laughs> 버축대? 그때 어쨌든 간 기본을 가르쳐 줬으니까
아 그때 혹시 그 버축대를 참여하는 선수의 마음가짐에 대한 토론을 들으셨나요?
뭐 들었지 그때? 아 그 아 아이 아니 아
기억도 못하는데 이거는 딸도 뭣도 아닌 거 아닌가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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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 기억나요. 그 애초에 그거 가르쳐 줬어요. 그 접고 달리기랑 그리고 그 형이 말했던 기본기.
음. 음.
그런 거 어떻게 하는지.
진짜 그것만 하면 뽑힐 수 있는 건데 왜 못 뽑혔을까요?
그리고